음, 아, 너무 춥다.
밍밍아, 뭐라도 먹지 않을래?
음, 치킨 먹고 싶은데 이 날씨에 배달이 되나?
내가 치킨집에 전화해서 물어볼게.
죄송합니다, 손님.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배달은 안 될 것 같은데요. 포장은 되는데 포장 주문으로 해드릴까요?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앞이, 앞이 안 보여! 아야, 뭐야? 어, 뭐야, 벌컥이잖아. 여기서 뭐하고, 있- 어, 어, 아! 여보세요? 벌컥아! 어, 벌컥아! 아! 아, 어, 어디 눈을 피할 곳이 없나? 어, 어떡해! 다리가 안 움직여! 살, 살려줘! 살려줘! 사, 살려! 아! 어, 누구세요?